자, 모든 실수 x에 대한 fx는 1이 아니다. 그런데 가조건에 나와 있으니까 기역은 그냥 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 보시면은 요거는 f의 x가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니까 나는 요게 기함수다 정도로 읽을 수가 있겠죠. 그치? 응. 그러면 난 요 자리에다 뭐 집어넣을 수 있어? 마이너스 fx 집어넣으면서요. f prime x는 뭐가 돼? 1 마이너스 fx의 제곱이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fx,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감소하는 거 얘기하고 있으니까 부호 변화 살펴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f prime x는 0을 푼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1 마이너스 fx의 제곱이 0이다를 풀어야 되거든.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fx가 뭐 또는 뭐예요? Fx가 1 또는 마이너스 1인데 fx가 1일 순 없죠. Fx가 1일 순 없어. 그럼 fx가 마이너스 1이면 이걸 만족한다라고 하면은 보시면, 자 봐봐. 이 자리에다 마이너스 1이 와봐. 그러면 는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x니까 f의 마이너스 x가 1이 나오잖아. 그치? 그러면 f가 1이라는 함수값을 가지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는 얘도 가질 수 없는 거야. 탈락. 그치? 그러면 얘는 뭐 될 수가 없어? 0이 될 수가 없어. 그치? 얘는 그럼 0이 될 수가 없는 상태에서 f0이 0이거든. 기함수기 때문에 f0은 0이야. 그러면 생각을 해봐. 1-fx의 제곱인데 얘가 0이 될 수는 없고 시작은 뭐였어? 처음에는 0, 그러니까 f0이 0이니까 0 넣었을 때 1이잖아. 그치? 시작은 0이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나는 음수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러니까 시작이, 그러니까 양수였던 적이 있지. 오케이? 양수인 케이스가 있어. 양수인 경우가 있음. 하지만 0이 될 수 없어. 그 말은 뭐야? 음수는 될 수 없단 소리지. 왜? 이게 처음에 양수인 케이스가 있다는 건 확인했는데 그럼 얘가 음수였던 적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어떤 함수가 음수가 되려면은 뭐야? 양수였다 음수 되려면 뭐? 0을 한번 찍어야 되는데 0을 찍을 수가 없잖아. 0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는 어떤 구간에서도 감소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탈락이고. 네, 그 다음에 세 개의 변곡점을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자, 얘를 한 번 더 미분하자. F의 double prime x는 f prime x, 이 f prime x의 fx죠. 그럼 얘는 근이 하나 있죠, 일단. 얼마? 0이라는 근이 하나 있죠. 얘가 0이라는 근이 하나 있고 얘는 근이 있어, 없어? 얘는 근이 없어. 말했잖아. prime x는 0이 될 수가 없었다. 그치? 그러면 근이 하나 있으니까는 나는 얘가 근이 3개냐고 물어봤는데 3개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치? 그러므로 심지어 근이 한 개밖에 없어. 맞아, 생각해보면 왜? prime x는 항상 양수. 그럼 fx는 증가. 증가만 해야 돼. 그치? 증가만 하니까 아마도 그래프 모양을 살펴보면 마이너스 1과 1에서 점근선 가지면서 이런 모양일 거야. 요 안에서만 놀고 있는. 그치? 그래서 변곡점은 3개가 아니다. 그러므로 얘도 틀렸고 기역만 된다.